안녕하세요. 지금 20호 태풍이 발생했는데 그 영향인 것 같습니다. 태풍 영향이고 지금 좀 전까지 비가 많이 내렸는데 또 그쳐가지고 그 사이에 지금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은 파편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획에 설계도에는 있었지만 계획에 없던 화장실 증축 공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일단 여기는 화장실 정화조이고 이렇게 들어가서 한 칸, 두 칸, 세 칸 해서 나가는 것이고, 여기는 지금 여기는 나중에 이쪽에다가 이제 건물을 짓게 되면 그 건물에서 사용될 화장실 정화조를 같이 쓰려고 여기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게 하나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2층을 짓게 되면 2층에서 사용할 그 화장실, 그걸 넣으려고 하고 있고, 지금 여기는 정화조 옆에 이렇게 빈 공간에 오늘 콘크리트를 치라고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콘크리트 치게 되면 여기를 이제 또 창고로 쓸 수 있겠죠. 나중에 빈 공간에 조금 벽에 미장을 해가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인데, 지금 2층에 이제 화장실 슬라브를 치려고 준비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르넬이라고 카메라만 보면 hello를 하고 있습니다. 예. 원래 계획이 없던 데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존에 돼 있던 콘크리트를 깨서 철근을 이제 여기다 연결하려고 연결해서 이렇게 여기다 치려고. 여기는 지금 그렇게 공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저기 화장실 슬라브 공사 끝나면 각 교실마다 지금 지난번에 슬라브 치느라고 해놨던 나무들 이거 이제 다 뜯어서 빼고, 그리고 창문도 달고 교실 문도 달고 미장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주차장 공사인데 이제 다 거의 다 끝나갔어요. 끝났고 이제 저 위에 처마 부분, 오늘 그 처마 부분 공사 저
Okay ra na po, kato na lang, anaon na, tikon ra to lang diri at pikon lang na sa.
멀리서 보시면 전체적인 윤곽이 이렇게 나오겠죠.
Wala man iyang nosay.